지금 물속인데, 오, 저는 뭐 기포가 올라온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백 퍼센트 방수인가 봐요, 진짜. 너무 잘 됩니다. 우와, 마이크로닉스 짱.
와우.
마이크로닉스 짱. 오, 엑스 사십팔. 오, 키보드 짱입니다. 우와, 뭐 이런 키보드 다 있어. 이게 방수가 아니면 집어넣었을 때 기포가 올라오든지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완전 물속에 <laughs> 들어갔다 나왔는데 오작동이 하나도 없어. 우와, 뭐 이런 키보드가 다 있어.
어, 구독자 이벤트 선물도 다 보내드렸고 두부 수익 남은 걸로 이번에는 키보드를 한번 사볼까? 저는 생방송하는데 키보드 소리가 너무 안 좋다는 구독자도 있었지 참. 음, 키보드를 먼저 한번 바꿔봐야 될 것 같아. 키보드. 어, 기계식 키보드. 어, 종류가 굉장히 많아졌네. 광축 기계식 키보드, 유선 정전식 무접점 키보드? 이건 뭐지? 어, 비싸다. <laughs> 오, 통닭 열 마리 값인데. 아, 이건 안 되는데. 이건 너무 비싸. 그 다음에 유선 광축 기계식 키보드? 이건 또 뭐지? 음, 이거는 가격이 좀 그래도 통닭 두 마리 정도 가격이면 되겠군. 삼만 구천 원짜리도 있고 사만 이천 원, 오만 구천구백 원. 기왕 사는 거면 키캡이 피씨방 같은 데 쓰는 크리스탈 키캡이면 더 좋겠지. 그렇지. 크리스탈 키캡이, 크리스탈 키캡을 찾아보자. 디자인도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음, 어? 이거 뭐야? 오, 이쁘게 생겼는데? 민트 화이트? 어, 딜러 할인도 삼천구백 원이 되고 오만 원. 음, 통닭, 통닭 세 마리 값이군. 음, 엑스 사십팔 마닉 엑스 사십팔 크리스탈 키캡 내가 찾던 거군. 무접점 광축 크리스탈 키캡 완전 방수. 어, 조건은 맞았어. 색깔은 다섯 가지가 있는데 민트 화이트가 이쁠 것 같고, 내구성이나 그런 걸 한번 볼까? 사 세대 광축, 방진력도 높여졌고 입력 기능 향상. 음, 좋군. 사 세대 스위치 단점이 많이 보완이 됐다는 얘기고, 일 세대가 입력과 동시에 중심부의 플라스틱 커버와 금속 파편이 눌리는 동작으로 소리가 발생했고, 이 세대는 두 개의 스프링의 발성 원리로 입력되어 금속 파편의 마모성 문제를 해결했고, 삼 세대는 제일 하단의 받침대에 두 축, 축이 추가되어 스위치 입력 시 발생하는 진동을 최소화해 방진력을 증가했다고 되어있고, 사 세대 움직임 구조 향상, 깔끔한 키움 마찰력 감소, 해머와 받침대의 기능 향상, 삼 세대보다 입력 방식을 더욱 향상시켜 방진력 및 안정성을 향상했다. 사 세대 지씨엔 광축, 음, 좋은 걸 썼다는 얘기네. 음, 이렇게 이상, 오, 이렇게면 뭐 거의 오 년 넘게 써도 고장이 안 난다는 소리고, 방수, 방수를 얼마나 잘했길래 방수라 그러지? <gasps> 콜라를 막 들이붓네. 뭐야 이거는 퐁퐁으로 씻고 있네. 오, 어? 물에 완전히 담궜는데? 얘도 고장이 안 난다고? 에이 설마.
궁금해지네 이거. 차갖고 물에 한번 담궈봐.
이 뭔 개소리야!
짜잔! 구입을 해왔습니다. MICRONICS MANIC X 사십팔 민트 화이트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개봉을 해볼게요. 박스가 너무 무지 박스라서 음, 제품 보증서. 본 키보드는 피씨방의 소중한 재산인데? 피씨방 아닌데? 오, 이건 뭐지? 오, 이게 그 광축이라는 건가 본데? 사 세대 광축? 오, 소리. 오, 고급진 소리가 나는데? 키보드에서 이런 소리가 난단 말이지. 이걸 네 개씩이나? 이건 일반적인 키캡 리무버고, 이거는 축을 뺄 때 쓰는 건가? 음, 이게 들어있고, 또 뭐가 있나? 이게 다네. 키보드 본체를 개봉을. 오, 역시 칼라 선택은 잘한 것 같아. 오, 민트 화이트. 오, 생각보다 색깔이 이쁜데? 야, 크리스탈 키캡. 오, 소리. 오, 야, 이래서 사람들이 키보드를 좋은 걸 쓰는구나. 소리 자체가 틀리네. 오, 연결을 해서 한번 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던 키보드, 옛날에 쓰던 거 ABKO HACKER K 삼백 키보드, 얼마 전에 사무실에서 쓰려고 구입했던 HP 지케이 사백 에프 키보드, 그리고 오늘 구입한 마이크로닉스의 MANIC X 사십팔. 발음 괜찮았나요? 네. 이렇게 세 가지 키보드를 지금 유에스비 허브에다가 연결해 갖고 세 개를 동시에 연결을 해놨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느 키보드가 눈에 들어오시는지. 저는 요 이 색깔 보고 골랐거든요. 민트 화이트 색깔이 특이하고 흔하지 않은 컬러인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 엘이디도 되게 이쁘죠. 그리고 이 키캡이 자세히 보시면 크리스탈 키캡이라 그래가지고 실물로 보면 되게 이뻐요. 이걸 보다가 다른 키보드를 보면 약간 좀 그렇죠. 사람 눈이 정말 간사한 게 좋은 걸 보다가 <laughs> 딴 걸 보면 <laughs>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얘도 뭐 그런대로 봐줄만한 키보드이긴 한데, 또 좋은 걸 딱 보다가 이렇게 크리스탈 키캡으로 된 걸 딱 보다가 얘를 보면 차이가 좀 나죠. 역시 통닭 세 마리 값어치를 외관상으로만 봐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키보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보다 이 키보드를 좀 많이 만지는 전문가를 초빙했습니다.
예, 전문가에게 의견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키보드 전문가 오세요. <laughs> 아무래도 게임을 많이 하니까 이 키보드 감에 되게 민감하겠죠. 저보다는. 저보다는 게임을 많이 하는 우주를 초빙했습니다. 이 세 개의 키보드를 키감이 어떤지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왼쪽 위에 있는 앱코의 해커 케이 삼백 키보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에이치피의 지케이 사백 에프 키보드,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MICRONICS MANIC 엑스 사십팔 키보드를 써보시고 감이 어떤지 간단하게 한 줄 평을 해주세요. 맨 먼저 앱코의 해커 케이 삼백 키 소리부터 앉아서 하세요. 일단 키보드 타건 소리부터. 자, 그 다음에 에이치피 제품 지케이 사백 에프. 자, 세 번째는 MICRONICS MANIC X 사십팔. 어때요?
뭔가 버튼을 누르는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 키보드를 선택을 하면 통닭 세 마리를 못 먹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달,
통닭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자, 한 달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 번 통닭을, 세 번 통닭을 먹을 수 있는 금액을 포기를 하고 이 키보드를 사겠어요? 아니면은 통닭을 두 번 먹고 이 키보드를 사겠어요? 아니면 통닭을 세 번 먹고 이 키보드를 쓰겠어요?
<laughs> 키보드를 쓰겠어.
통닭 세 번을 포기할 만큼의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군요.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엔이라는 키를 누르고 여기에 보면 요 불 모양 키 있죠? 이걸 동시에 누르면 모드가 바뀌어요. 모드를 한번 바꿔보세요. 음.
오,
이 모드가 바뀌었을 때는 키를 누르면 이렇게 키부터 불빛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오, 이거 좋아.
어, 이런 모드도 있고 또 바꿔서
아니, 에프엔키를 누른 상태에서 모드를 바꾸고 타이핑을 해보고, 어, 또 타이핑 해보고. 이거는 그냥 고정으로 모양이 바뀌는 거고 또 바꿔봐요. 이거는 그대로고 또 모드 또 모드가 타이핑에서 따라 빛이 바뀌는 모드가 있고 전체적으로 그냥 움직이는 모드가 있거든. 응, 또 다른 거 해봐. 에프엔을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위에 키. 응. 응. 그리고 여기서 에프엔을 누르고 요 위로 키를 누르면 빛 밝기 조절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으로 하면 이 움직이는 커서 움직이는 게 빨리 에프엔 키를 눌러봐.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불빛 움직임이 점점 빨라지지. 이렇게 하면 불빛이 천천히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올리면 불빛이 밝아지고. 응. 모드를 또 바꿔봐. 타이핑 해보고.
이게 타이핑에 따라서 바뀌는 모드가 있고 그냥 지가 알아서 모드가 바뀌는 모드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 또 해봐봐. 음, 이건 저절로 바뀌는 거고. 또 타이핑 해봐.
그치, 이렇게 누를 때마다 바뀌는 이런 모드가 있고. 일단 어때? 키보드 만족감은 좋은 것 같아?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음, 통닭 세 마리 안 먹을 정도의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
응.
음, 좋아. 네. 나름 키보드 전문가. <laughs> 우주가 통닭을 세 번, 한 달에 통닭을 세 번 먹는데 그거를 포기할 정도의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고 평가를 하네요. 그러면 이제 얘가 방수가 된다고 그랬으니까 새 거지만 과감하게 한번 물에 빠뜨려 가지고 물속에서 타이핑이 될지 안 될지 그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과감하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아빠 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충전하는 화면에 보면 그 퐁퐁으로 이렇게 거품 내갖고 수세미로 막 씻는 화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게 키보드에다 물을 막 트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키보드가 과연 백 퍼센트 방수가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궁금해갖고 해보는 거라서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키보드에다가 물을 틀어 보겠습니다. 오, 자, 물을 흠뻑 적셨어요. 자, 이제 이거를 이 상태에서 연결을 해서 동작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여기다가 유에스비를 우리 노트북 그 학교 선생님 건데 프로그램만 깔아달라고 해서 가져온 건데 고장나면 안 되는데. 잠깐 이거 유에스비를 좀 꽂고요. 오, 오, 네, 지금 젖어 있는 상태인데 정상적으로 들어왔어요.
어.
오, 불도 들어옵니다. 타이핑이 되는지 볼게요. 이만큼 물을 적셨는데, 오, 마이크로닉스 대단한데요? 진짜 방수인가 봐요. 대단한데요? 거의 뭐 물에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 수준인데, 보시면 메모장 화면 나오죠? 오, 대단한데요? 이거 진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어요. 물을 그만큼 부었는데 하나도 고장이 없어요. 오, 그럼 아예 물속에 넣어갖고 타이핑 한번 해볼까요?
물속에 완전
아, 안 돼!
들어갔어요 지금. 자, 이 물속에서 타이핑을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 물속에 있는 거 한번 찍어보세요. 모드 한번 변경해 볼게요. 지금 물속인데, 오, 저는 뭐 기포가 올라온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백 퍼센트 방수인가 봐요 진짜. 너무 잘 됩니다. 우와, 마이크로닉스 짱. 오, 엑스 사십팔. 오, 키보드 짱입니다. 우와, 뭐 이런 키보드 다 있어. 이게 방수가 아니면 집어넣었을 때 기포가 올라오든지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완전 <laughs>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오작동이 하나도 없어. 우와, 뭐 이런 키보드가 다 있어. 우와, 대박 대박. 우와, 백 퍼센트 방수 맞네요. 이제 물속에서 타이핑이 됩니다. 와, 어떻게 이런 게 다 있지? <laughs> 이야, 정말 대단한데요. 자, 이제 증거 영상으로 노트북 화면을 좀 보여주세요. 물속에서 타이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물속에서 타이핑을 하고 있는데요. 오, 짱입니다, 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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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로닉스 짱. 오, 물속에서 타이핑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와, 이거 완전 대박 아닙니까? 대박. 오, 백 퍼센트 방수. 오, 이거 뭐 때 타면 그냥 물에, 물에 담궈버리면 되겠는데? 오, 너무 좋아. 오, 완벽한 방수. 오, 마이크로닉스 짱. 대단합니다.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